오늘 대구 경북을 비롯해 전국에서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가 일제히 치러졌습니다. 1학기 기말고사의 7월 평가까지 마무리된 가운데 수험생들이 여름방학 동안 진로를 분명하게 선택하고 취약점 보강에 집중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종소리에 맞춰 답안지와 시험지가 배부되고 1교시 국어 영역 시험이 시작합니다. 고3 수험생 등을 대상으로 한 전국연합 학력평가가 대구 72개, 경북 130개 학교에서 일제히 치러졌습니다. 대부분 학교에서 1학기 기말고사가 마무리된 가운데 학력평가까지 끝나면서 수험생들은 본격적인 여름방학철에 돌입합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다음 모의평가가 예정된 9월 1일까지 50여일 동안 진로 선택과 취약점 보강에 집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내신 성적과 지난 6월 30일 날 공개된 6월 모의평가의 실체점 결과를 비교해 봄으로써 수시 지원이냐 정시 지원이냐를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시에 중점을 둘 경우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 학교별 필요 서류 준비에 나서고 정시를 우선한다면 수시는 상향 지원하되 새로운 수능 유형 문제를 익히면서 과학, 사회탐구 등 취약 과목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올해는 수험생 백신 접종이 또 다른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수능 때까지 안전하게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은 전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는 19일부터 30일까지 고3 학생들의 화이자 백신 접종이 차례대로 진행되는 가운데 수험생들의 건강 관리가 여느 해보다 중요해졌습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